What's in your bag?
배터리 오늘 아침에 샀거든? 아빠가 샀어, 내 배터리.
배터리야?
폴라야.
오, 야, 케이스 개 예쁘네. 우와.
jig지그 오래된 건데.
정말 미대생의 케이스 같으세요.
까볼까?
폭신폭신해. 런던 베이글 상자 같아.
아, 근데 한 장 찍고 갈래? <laughs>
아, 찍을까? 야, 이거 근데 여기 안 날라가나? 빛이 세 생각보다.
괜찮아.
일반 카메라도 날라가. 이쪽 배경을 찍자.
왜냐면 아직 내가 이거를 개봉 안 해서.
너무너무 불안. 되게 귀엽네. 어떤 어떻게 해도 역광이긴 해.
근데 원래 노래 틀어주나?
그니까. 진에어만 해주던 건가?
그냥 잡초.
얘 여기 있는 맛이라니까 딱. 제가 몸으로 우려준 것 같아.
<laughs> 잡초 맛이라는 건 좀 너무한 거 아니?
아니, 상큼한 어린 잡초 맛이라. 비슷한데?
귀엽네.
그 잔디밭에서 자라는 새싹 잡초로 우리면 이런 맛 나는 거야.
그냥 버려.
허엽다. 새 빠에야 사와야겠다. 가서.
빼이따이. <laughs>
여기 그러면 1인 1휴지 꺼내놓고 먹. 하는데?
좀 폭력적인 거 아니야?
조심해 이거.
이거밖에 안 남아있는 거야?
어느 나라에 가도 길거리는 다 예쁘다는 게 맞다. 눈이
이게 하나 헬로.
<laughs> 저 녹물이 어떻게 저렇게 민트색으로 녹아있지? 진짜 신기해.
그, 공중영화 그 약간 난닝구 있는 남자.
<gasps> 귀여워. <laughs> 마루버스. 예쁘게 나온다. 이 골목이 너무 예쁜 것 같아.
너무 슬프다. 근데 답이 없어. 또 봐.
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 어머, 깜짝.
응.
헉! 야, 저기
어머머, 길게야? 어머머, 뭐야 저거?
까만 들깨인가? 여기도 들깨가 있어?
맥주를 하고 있는데? 가볼까 한번?
자유분방한 개였나봐, 그냥.
대박.
야, 나 관심 없. 야, 너 여기서 그냥 똥 싸는데?
똥 싸는 거 찍어야겠다.
진짜야? <laughs> 갑자기 똥 싼다고? 이럴 수가.
오줌 싸는데?
아니야, 그냥 갑자기 싸는 <laughs> 배변 활동을 하는데?
안 하잖아.
그냥? 뭐야?
그게 오줌 많이 쌌는데.
와, 뭐야? 아니, 자꾸 애를 불러내지 마. 쟤네 그래도 집이 있는 애들이었네.
귀여워. 응?
어머, 만져봐도 되나? 안녕, 안녕, 안녕. 아, 귀여워.
<laughs> 애 착해.
<laughs> 뭐야, 시크한 아이네.
아, 이거 너도 오는 거야?
야, 세 마리야. 켄타우로스, 아, 켄타우로스란다. 그거 뭐지?
켄타로스, 아, 켄타로스 아닌가?
<laughs> 켄타우로스 아니야.
케르베로스다.
아, 맞아, 맞아. 켄타우로스 이러네.
어, 너
귀여운데? 얘가 착하네. <laughs>
강아지를 꼬시고 싶어.
가자. <laughs> 강아지 그만 꼬셔. 남의 강아지.
이거 많이
대체 근데 저 향 나는 거는 무슨 그런 걸 하는 걸까?
진짜 지나가다 사면 간접하고
긴 향인 것 같은. 뭐야.
방에 가져갈게. 95. 아, 괜찮아.
아, 이런 거 괜히 탐난다, 진짜.
비즈잖아.
이거 원석이겠지?
이런 걸로 비즈걸 만들고 싶어.
5, 9, 9?
유이한 0.5?
아니, 나 이 조그만 옷 왜 이렇게 귀엽지? 이거 사고 싶어. 근데 진짜 쓸데.
얼마일까? 비싸.
근데 여기 써있어. 한 40, 25? 뭐 한 70인 것도 있고.
왜 이렇게 싸? 그람당 3.5.
이거 예쁘다. 저 개구리 같은 거.
개구리에 물에 불리면 더 커지잖아.
진짜 예쁜데?
뭘
야, 원석 개 많다. 지하상가 스트? 이게 뭐야? 이거 그냥 서지컬 뭐 그런 건가?
동대문 계열인데? 어, 더워.
야, 야, 저 핑크색 너무 예쁘지 않아?
색이 더 예쁘다. 이게 영롱하네.
원석인 것 같아. 아니, 이거 몇 개 사가지고 집에 있는 비즈랑 껴서 만들면 예쁠 것 같은데, 팔찌.
연행. 어, 이거 갖고 싶다. 이거 그거잖아.
아, 괄사.
어, 얼굴 발사잖아. 발사 이거 좋아 보여.
어, 이것도 괄사인 듯?
발사 좋아 보이는 게 많긴 하네.
어, 이거 예쁘다. 잠깐. 진짜 탐나요. 뭔가?
귀엽다. 응. 꽃이라는 게 귀여워.
이 핑크 이거 뭘까? 맛있나요?
계란이 조금 차가워요, 계란이.
아.
아침에 한 거 내놓은 것 같아요.
먹어봐.
그만 찍어야겠다. 찍은 지 13초 만에. 아, 맛있어요? 응. 와, 우리 어디를 왔다 간 거야? 이 세상 길을 되게
잠시 10분 만에 가셨어.
그냥 별 생각 없이 돌아다녔는데.
저 비상벨 버튼 눌러봐. 어학령 버튼.
왕, 왕. 경비 아저씨가 이놈한다.
언제적 개웃겨. 아저씨가 이놈 하든 말든 우리 몰래 경비실 들어가서 물 마셔. 괜히 이미 산 거 가격 서치해보고 이미 온 길 보고 그러지 말란 말이야.
아, 생각하지 말자.
후회 안 하겠다며. <laughs> 후회하지 않겠다며.
알았어, 알았어. 아, 근데 참을 수 없잖아. 궁금한 걸 어떡해.
궁금하거나 후회하거나.
<laughs> 궁금할 후회. 하지만 전 더 궁금한데요.
그럼 후회하세요.
네.
궁금해서.
하지만 궁금해도 후회를 안 할 수도 있습니다.
궁금하고 후회를 억지로 막으세요. <laughs> 이 약 물고 후회 안 하는 척 하세요.
정신승리라는 거죠.
근데 궁금해서 찾아봤어. 근데 너가 한 5만 원 주고 산 물건이 10,000원이었어. 후회 안 할 거야.
아, 근데 그건 좀 후회하겠다.
네.
야, 솔직히 몇천 원짜리면 그냥, 아, 그냥 필요할 때 샀으니까 됐지라고 할 수 있겠는데, 5만 원인데 10,000원 이건 진짜 개 호구로 <laughs> 손해본 거잖아.
그치. 애초에 몇천 원짜리 근데 별로 찾아볼 궁금증도 안 들어.
아니, 아까는 진짜 지하상가 같은 느낌이었는데 여기는 그냥 지하철 역이네.
왔어, 왔어. 우리 아까
어디로 가야 돼?
여기 내려가자.
아니, 아무튼 히어 거리인 줄 몰랐어.
네. 중국? 언니.
내 가방을 잡아. 우와.
힘들어요. 하지만 거의 다 왔다. 엄마 나 그거 사줘.
예쁘네. 얼마일까?
할만하네.
줌. 줌은 위에 거야.
네. 잘 나오네. 나 한번 해볼까요? 다시 해볼까요?
<laughs> 아니, 는 거예요.
안 보였어요. 1도 안 보였어요.
어떡해? 아, 아니야. 여기가 밝아가지고 그럴 수도 있어.
뭐가 문제냐?
많은 곳이. 왜 아따맘마를 틀어놓은 거야? 왜 아따맘마를 틀어놓은 거야?
그니까. 아니, 개구롱 어떻게 저렇게 연기가 빡 이렇게 하냐? 어? 연기를 어떻게 이렇게 뭐 뭔 느낌인지 알지?